오늘의 재밌는 이슈를 모아봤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여자친구와 코박죽 대참사. 데이트를 하다 보면 민망하면서도 웃긴 상황이 생기기도 하는데요. 사귄 지 얼마 안 된 풋풋한 커플이 추억 영상을 찍는다고 합니다. 여자친구를 목마 태우려는 그 순간 여자친구의 엉덩이가 남자의 얼굴에 자리 잡아버렸네요. 남자친구가 코박죽을 의도한 게 아닌가 의심이 드는데 이번에는 완벽하게 들어올려서 멋진 영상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어색한 시기에 오히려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네요. 이거 찍고 더 좋은 추억 만들러 갔을 듯. 기막힌 홈런 타이밍. 사회인 야구는 선수들이 아마추어긴 하지만 가끔은 프로에서도 볼 수 없는 멋진 홈런 장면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타석에 들어선 선수가 공을 치는데
좌측 담장, 좌측 담장, 좌측 담장 넘어가는 홈런.
이건 프로 선수도 따라 할 수 없는 홈런일 겁니다. 이 홈런을 친 선수는 인생 명장면이 아닐까 싶네요. 이건 오타니도 못한 거임. 도움은 안 되지만 마음은 착한 아내. 부부가 집을 수리하기 위해 합판을 자르고 있는데요. 아내가 잘려진 합판을 들고 가려는 순간 도와준다던 아내의 좌우 콤보로 남편의 머리를 갈겨버렸습니다. 혹시 그동안 쌓인 게 많은 건 아니겠죠? 아닌 척하며 때리기 성공! 엄마가 사준 크록스.
엄마한테 크록스 사달라고 했는데 엄마가 이거 사줬다. 좀 이상하게 생겼지만 알바 가는데 걍 신고 왔다. 이거 검정 고무신 같아서 춤도 춰봤다.
옷 입는 걸 보니 어머니가 왜 고무신을 사다 주셨는지 알 것 같습니다.
바지도 맞춰서 입었네. 방심하면 좋대는 공사 현장. 공사 현장에서는 어떤 사고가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방심하면 안 되는데요. 일하다 말고 벽돌을 한 장을 집어들더니 냅다 던져버리는데 벽돌이 정확히 삽에 맞더니 계란 두 개를 깨버렸습니다. 아무래도 저분은 친구와 같은 공사 현장에서 일한다는 걸 주의하지 않았나 보네요. 최소한의 노력, 최대의 손상. 매주 로또를 사는 사람.
나는 매주 5만원어치 로또를 산다. 늘 그렇지만 5만원 이상은 당첨된 적이 없음. 낙첨된 로또 종이의 네 번째 줄 모든 숫자에 동그라미를 그려놓음. 그리고 엘리베이터 한 구석에 놔두고 걸어다니면서 사람 많은 곳에도 한 장씩 놓은 다음 다시 로또 사러 가는 길에도 뿌림. 그럼 사람들이 동그라미 그린 거 보고 존나 흥분하는 걸 볼 수 있다. 최근에는 어떤 여자가 죽더니 핸드폰으로 확인하고 욕하는 것까지 봤음. 니들도 가끔 해봐라. 희망과 절망을 같이 줄 수 있다.
로또 한 장에서 천국과 지옥이 나눠지네요. 진짜 별 새끼가 다 있네. 한국산 보급품. 통조림은 유통기한이 길어서 군대 보급품으로도 활용되는데요. 외국의 군인에게 한국의 보급품이 도착했다고 합니다.
Вот, короче, подогнали нам такую экзотику. Хавать больше нечего, будем хотя бы это хавать. Экзотические тараканы. Вот. С какого-то непонятного, откуда они приехали. Ну, будем сейчас их жрать, что-то жрать же надо. А что делать? Кому сейчас легко.
А то я приехал, блядь.
Приятного аппетита.
한번 먹어보고 더 달라거나 하지 마세요.
Экзотические тараканы.
На стройку не вылазит.
Вот.
우리나라에서도 호불호 심한 카를. 30대가 넘어가면 조심해야 하는 것들. 나이가 30대 이상인 분들은 30대가 찾아오면 다들 점점 아픈 곳이 생긴다고 하는데요. 30대부터 사소한 집안일을 해도 부상이 생긴다고 합니다. 인체 무료 구독기간은 30살까지인가요? 요즘 다들 운동을 열심히 하던데 운동을 해서 구독기간을 늘리는 거였나 봅니다.
찬물 꿀꺽 마셨다고 횡격막 뒤틀림. 딸내미의 장난?
평소처럼 회사에 갔는데 회사에 도착해서 딸내미의 장난을 알아차렸다. 노트북을 바꿔치기 했다는 걸 알았던 건 회의 시간 10분 전. 어떠한 말도 입 밖으로 나오지 않았다.
그래도 최대한 자연스럽게 쓰고 있다면 아무도 모르지 않을까요? 그걸로 회의록 써서 보고하게. 태닝 자국 대참사. 한국에서는 드물지만 외국에서는 뜨거운 태양 아래에서 태닝을 하는 사람을 볼 수 있는데요. 이분은 태닝을 하다가 잠깐 잠이 드는 바람에 사고가 나버렸다고 합니다. 낮잠을 자고 일어나는데 얼굴 형태가 그대로 엉덩이에 남아버렸습니다. 근데 여성의 얼굴도 반쪽만 태닝이 돼버렸네요. 이 정도면 예술작품이라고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더 큰일 난 건 본인 얼굴이고요. 고추 먹은 강아지. 강아지들은 먹으면 안 될 걸 먹고 사고를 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부그럭거리는 소리에 부엌을 가보니 댕댕이가 바닥에 떨어져 있던 고추를 먹었다고 합니다. 맵찔이라 그런지 혓바닥을 계속 낼름거리는데 이제는 바닥에 있는 거 함부로 주워 먹지 않겠죠? 반응이 사람이랑 똑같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